How are you? Hi.
알로하, 하와이 공인중개사 broker in charge 민용입니다. 다음 뮤즈 호놀룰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즈 호놀룰루는 원 알라모아나 바로 뒤편에 건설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위치와 주변 시설 대한 정보는 제 유튜브 채널에 별도로 업로드된 영상이 있으니 함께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하와이의 최신 소식과 재미있는 이야기, 생생한 현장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뮤즈 호놀룰루의 분양센터가 오픈하면서 건축 모형과 인테리어를 미리 엿볼 수 있었습니다. 직접 투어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히 연락주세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화상으로도 상담이 가능합니다. 대면 미팅도 저와 함께 다양한 플로어 플랜 전망까지 함께 상담해드리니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주세요. 문 사립학교인 이올라니 학교까지는 차로 팔 분, 푸나오 스쿨까지는 약 십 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이 두 학교 모두 여름 캠프를 운영하고 있어서 학부모님들께서는 숙소로 사용하시기에 매우 좋은 조건이죠. 또한 알라모아나 쇼핑센터와 해변이 모두 가까이 있어서 많은 렌트 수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첫 번째 뮤즈 호놀룰루 영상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세일즈 센터를 함께 투어해 보실 건데요. 오늘 developer께서 특별히 저희 고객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세일즈 센터를 오픈해 주셨고요. 덕분에 이렇게 좋은 영상을 찍게 되어서 우선 developer 분들께 감사한다는 말씀 전달하겠습니다. 자, 우선 뮤즈 호놀룰루고요. 이곳은 알라모아나 백화점 바로 앞에 건설될 예정이죠. 그래서 굉장히 위치적으로 편리합니다. 이렇게 보셨을 때 빌딩이 정사각형이 아닌 이렇게 트위스트가 되어 있어서 floor plan이 오십 개가 넘어요. 그래서 오늘 잘 설명을 들으시고 원하시는 유닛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상태는 브이아이피 판매 중입니다. 맨 처음에는 developer가 브이아이피 에이전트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최초 분양권 가장 저렴하게 분양을 도와주시죠. 거래하신 저희 고객님들 축하드립니다. 이게 이제 뮤즈 호놀룰루죠. 자, 칠, 팔 층은 공용시설이 준비되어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 floor plan이 많은 것답게, 자, 칠 층에서 팔 층. 자, 여기 칠 층에서 팔 층은 타운하우스입니다. 자, 타운하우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개인 정원이 딸려 있죠. 파라솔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몇 개 없어요. 이게 굉장히 구하기 힘들었는데 저희 고객님께서 딱 하나 있는 three bed를 계약하셨죠. 그리고 이곳은 이십삼 피트, 칠 미터 가까이 되는 층고가 있어서 딱 들어갔을 때 지금 보이는 층고의 거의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로프트, 로프트는 구에서 십사 층까지 로프트입니다. 로프트의 층고도 굉장히 높은데요. 이 로프트는 ten foot three, 그래서 파크레인보다 삼 인치가 더 높은 뉴욕에서 자주 보이는 형태의 로프트죠. 그래서 아주 희소성이 있는 floor pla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타워는 십오 층에서 삼십칠 층까지 있고요. 그리고 삼십팔, 삼십구는 펜트하우스입니다. 십오 층에서 이십사 층까지는 구 피트, 그리고 그 이상은 구 점 삼 피트, 그리고 펜트하우스 삼십팔 층은 십 피트, 그리고 삼십구 층은 십 점 오 피트. 그래서 아주 층고가 어마무시할 예정입니다. 이쪽에 공용시설 중에서 wellness, 이제 스파, 스파가 준비가 되어 있죠. 이쪽에 수영장, 자쿠지, great lawn, 바베큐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피트니스. 이곳의 특징은 골프 시뮬레이터, 골프 시뮬레이터 룸이 이곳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새 최근에 골프 시뮬레이터 있는 콘도가 몇 안 되는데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희소식이죠. 그래서 이쪽에서 쉽게 예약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kitchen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바닥은 engineered wood 칠 점 오 인치, 빅토리아 플레이스보다 좀 더 크죠. 재료는 거의 뭐 따라갈 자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서브제로 코브 dishwasher, 모든 가전제품이 top of the line으로 되어 있어요. 자, wine cellar 쓰리 bedroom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캐비넷, 캐비넷은 스튜디오 베커. 이런 것도 보시면 알루미늄으로 이제 finish가 되어 있어요. 이곳은 레벨 쓰리 어, architect grade가 되어 있어서 정말 고급스러운 제품을 썼고요. 그리고 여기 레인지, 울프, 오븐, 그리고 인덕션, 인덕션입니다. 여기 또 키포인트가 따단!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주 정리정돈 잘 되는데 여기는 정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일반 레스토랑보다 훨씬 더 <laughs> 멋있죠? 이렇게 와,
It's beautiful.
음, 냉장고 서브제로죠. 그리고 냉동고, 그리고 또 냉동고, 전자레인지, microwave 여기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픈, 싱크 사이즈도 굉장히 크죠. 그리고 코브라 수전 되어 있죠. 자, 이쪽에 보시면 이것도 알루미늄으로 물이 샜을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코브 dishwasher, 그리고 countertop은 Silestone. Silestone은 오래 가는 재질이고 그리고 굉장히 깨끗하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하와이의 바다색과 잘 어울리게끔 디자인이 되었죠. 자, 그럼 화장실 한번 가보시죠. 아, finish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Light, dark 그 중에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고요. 이 stone도 Silestone, 스페인에서 수입을 해서 넣게 되었죠. 스튜디오 바커 engineer grade, 이제 wet room 이렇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화장실도 따로 되어 있고요. 어, 나중에 커튼, 토토, 이브이 charger 이런 것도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뮤즈 호놀룰루 함께 투어를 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화상 미팅이나 unit selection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